이거 웬 칭따오가? 죽이기 깔끔하네.
죽이는 깔끔함 칭따오.
아우, 진짜 맵다. 칭따오, 칭따오, 칭따오. 아, 죽여주게 깔끔하네.
매운맛은 죽이는 깔끔함 칭따오.
아우, 느끼해. 느끼할 땐 칭따오지. 칭. 죽이네.
느끼하면 죽이는 깔끔함 칭따오.
아, 갈증나. 아, 죽인다. 어?
광속으로 죽이는 깔끔함 칭따오.
잠깐만. 나 또 죽어? 야, 인간적으로 원샷을 하고 죽자. 이. 진짜 빨리 마실게.
미련 없이 죽이는 깔끔함 칭따오. 절대 깔끔 칭따오.